매일 이유식, 매일 밥 준비. 이제 더 이상 힘들지 않아요. 이 한 대로 고기, 야채, 얼음까지 다 해결됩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육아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죠? 바로 밥 차리기. 특히 아기 이유식 만들다 보면 고기 다지고 야채 썰고 정말 주방이 난장판 되는 건 한순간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진짜 고민 끝에 찾은 게 바로 이거. 전기 스테인리스 스틸 식품. 한번 써보면 진짜 못 놓아요. 제가 이 제품을 고른 이유? 첫 번째, 용량 대용량이라 한 번에 많이 다질 수 있어서 완전 효율적이에요. 두 번째, 육중날 구조. 위아래로 칼날이 나뉘어 있어서 고기뿐만 아니라 야채, 견과류까지 고르게 다져줘요. 스테인리스 컵이라 위생 걱정도 덜하고요. 그리고 진짜 놀란 건 바로 이거. 500W 강력 모터의 5단계 속도 조절. 저는 1단으로 야채, 3단으로 고기, 5단으로 얼음까지 돌려봤는데 식감이 너무 좋아요. 모터 힘이 세서 고기 한 근도 금방 끝나요. 처음엔 믹서기랑 뭐가 다르겠어 했는데요. 완전 달라요. 소고기 다져서 미트볼 만들 때, 만두소 준비할 때, 야채전 반죽할 때 칼질 시간이 3분의 1로 줄었어요. 소음도 적고 아기 자는 동안 살짝 돌려도 문제없어요. 재료는 미리 작게 썰어 넣으면 더 고르게 다져져요. 얼음은 5단으로 짧게 여러 번 눌러주세요. 사용 후 바로 물에 담가두면 세척도 훨씬 쉬워요. 그리고 날카로운 칼날 청소할 땐 실리콘 브러쉬 꼭 사용하세요. 전기 스테인리스 스틸 식품 다지기 5리터, 요리 초보든 육아맘이든 주방 필수템으로 진짜 강추드려요. 귀찮은 다지기, 이젠 버튼 한 번이면 끝.